국내에 하여튼 유명한 사단법인 그런 데에서 세미 프로를 취득을 한 거예요. 아니면 뭐 US 머시기도 있고요. KG 뭐 어쩌고도 있고요. 생활체육 지도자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 방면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 프로라는 말을 듣는 그 자격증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데 재밌는 건 국내의 굴지의 그 프로 테스트 자격증을 발급해주는 그곳에서 티칭 프로 1급과 2급을 또 추가한다고 합니다. 티칭 프로 1급과 2급을 추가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연회비 더 걷겠다는 얘기예요. 연회비를 더 걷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그 티칭 프로라는 것을 따기 위해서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 아마도 상대평가는 아니고 절대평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연회비를 더 걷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품질의 인재를 양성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지도자를 많이 늘려서 연회비를 더 걷겠다라는 얘기밖에 제 귀에는 그렇게밖에 안 들려요. 제 귀에는 그렇게밖에 안 들린다는 거예요. 공을 잘 치고 못 치고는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신체를 이해하고 클럽을 이해하고 그 사람의 성격을 이해하고 그런 것을 다 이해한 상태에서 그 사람에게 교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지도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사람들이 그냥 돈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이런 부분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만 레슨을 한다는 그 레슨 프로들도 위기감을 느낄 거예요. 자, 위기감을 느낀다고 했을 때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자신이 위기감을 느끼게 되면 어떻게든 더 잘하려고 하는 법이에요. 이 영상은 레슨 프로들을 욕하는 영상이에요. 레슨 프로들이 할 줄 아는 게 뭐냐고 저는 묻는 영상이에요. 그 사람들이 과연 뭘 할 줄 아는지에 대해서 지적하는 영상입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고 자신들이 조금 더 분발해야겠다. 클럽에 대한 지식도 쌓아야겠다. 그 제품에 대한 로프트와 라이각 정도는 어느 정도는 좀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도 좀 들여놓고 스펙 게이지를 좀 들여놓으라는 거예요. 자, 그런 것도 좀 해놓고 그 사람이 힘들어하면 힘들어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파악하려고 노력을 하고 좀 그런 식으로 다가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지금 회원님 클럽이 되게 무거운 것 같아요. 잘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제가 아는 샵 있으니까 거기다가 전화해 드릴 테니까 가셔갖고 제품 맞추세요 라고 얘기한 다음에 그 사장한테 전화해서 우리 회원님 여기 한 명 가면은 한 명 가니까요, 일단 잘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고서 그 피팅샵과 프로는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 연결이 되어 있는 그 커넥션이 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피팅샵에서는 한 300만 원을 청구를 해버려. 그러면은 이 300만 원 청구해서 얼마를 똥을 떼갖고 프로한테 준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 존나 많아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커넥션이 되어 있는 프로들도 엄청 많다는 거예요.
지금 유튜브에 나와 있는 사람들, 유튜브에서 레슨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레슨하면서 조회수 엄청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건 거기에 나오는 레슨들이 누군가에게는 맞고 누군가에게는 안 맞을 수 있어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내 몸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신체를 갖고 있으면 그것이 맞는 거고, 근데 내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데 클럽이 안 되면 그 레슨은 무용지물이에요. 그리고 내 몸과 체가 되어 있다면 그 레슨이 어느 정도 먹힐 수 있어요. 근데 몸도 안 돼 있고 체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 영상을 본다면 어떻게 보면 썸네일에 혹해서 보는 거죠. 자신의 드라이버 거리가 얼마 안 나가고 슬라이스가 자꾸 나니까 그 영상을 보는 거예요. 샤프트가 약하고 채가 길어서 슬라이스가 났었던 것을 그 영상을 보고 좋아질 수 있겠냐는 얘기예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찍는 유튜버들, 그 골프 유튜버들은 그딴 거는 관계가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클릭 한 번 해주시는 게 더 좋은 거거든요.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그 사람들이 뭐 구독과 좋아요 막 이런 거 하면서 여러분들이 클릭 한 번 해줬을 때 그 조회수 올라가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레슨을 받으러 그 사람에게 간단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99% 장담드리겠습니다. 거기 영상에 나오는 그 새끼들한테 가갖고 레슨을 받았어요. 나아지는 사람 제가 봤을 때 100% 없다고 봅니다. 100%까지는 좀 무리지만 99.9% 없다고 봅니다. 99.9% 저는 나아질 수 없다고 생각해요. 얼마 전에는 원포인트 레슨을 100만 원을 받고서 레슨을 해주는 그런 미친 새끼를 봤어요. 그런 미친 새끼를 봤는데 그 돈을 돌려주라고 얘기하는데 지금까지도 쳐 돌려주지 않고서 뭐 그냥 자신이 더 잘했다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빙신 같은 영상을 계속해서 찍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알아야 돼요. 알아야 당하지 않는 거고 알아야 그들에게 대응할 수 있는 거예요. 알아야만 해요. 제가 얘기하는 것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가 아니라 그냥 기본적인 상식인 거예요. 라이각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레슨이 먹힐 리가 없어요. 단순히 그 사람들이 요것만 하면 거리가 늘어납니다 라고 하면서 10분 20분짜리 영상 올리면서 아 이거 보면 거리가, 결국 여러분들이 알아야 그런 영상을 찾아보지 않을 거고 알아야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레슨 프로를 선택을 할 때 내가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하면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해봤을 때 이 새끼가 잘 가르치겠다 못 가르치겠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경험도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 초짜 골퍼 눈탱이 치는 데는 솔직히 골프 레슨이 최고예요. 골프 레슨이 최고고 그 사람들이 레슨을 딱 받을 때 1년권을 끊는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간단해요. 나 이제 씨야 다음 달 데이트비 벌었다 이지랄 하면서 친구들하고 술 먹고 다니느라 바빠요. 그 다음날 술 냄새 풀풀 풍겨가면서 레슨하고 있고요. 그런 새끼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골프 프로는요, 골프 레슨 프로는요, 대부분이 거의 80% 이상이 다 양아치 새끼들이 그렇게 많아요.
진짜 많아요. 제가 여기에서 대화를 하다 보면 물론 회원님이 딱 봤을 때 그 사람은 성심 자체가 그래서 레슨 프로가 병신같이 가르쳤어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딱 바라봤을 때 아, 그 프로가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회원님들도 간혹가다 있기는 해요. 하지만 품성이 좋은 이런 분들에게는, 이런 분들은 좀 아, 진짜 프로가 잘못됐을 수 있겠구나. 이 사람 정말 열심히 하는데 뭔가 좀 잘못 배우신 것 같구나. 그래도 그것도 그 사람의 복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내드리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레슨 프로들, 잘못된 80%의 레슨 프로들에게 제가 시비를 거는 거예요. 나머지 20%의 레슨 프로들은 정말 골넌디가 존경합니다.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 클럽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남 가르치지 마십시오. 두 번째, 스윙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남 가르치지 마십시오. 세 번째, 그 사람에게 맞출 수 있는 스윙에 대한 그런 방법을 모르면 남 가르치지 마십시오. 네 번째, 시간만 때우고 그냥 돈이나 받아갈 거면 남 가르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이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게 스윙을 가르치는 것 자체가 지도자가 할 수 있는 일이며 의무라는 거예요. 그 의무를 저버릴 거면 애초에 남을 가르치지 말라는 겁니다. 영상이 상당히 길었을 거예요. 영상이 길었는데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골넌디가 조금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레슨 프로 고르실 때 최대한 신중하게 고르십시오. 돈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 잘 배워야 되는 거잖아요. 잘 배워야 된다는 건 그 사람이 본인에게 잘 설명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설명이 이해가 안 되면, 납득이 안 되면 그 사람에게 납득을 시켜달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게 골퍼의 권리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쳐 줘야 되는 건 교습가의 의무이고요. 권리와 의무 두 가지가 같이 의견이 대립을 해서는 안 돼요. 서로 주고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권리를 행사하고 그거에 대한 의무를 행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스승과 제자입니다. 스승과 제자는 그런 식으로 엮이는 거예요. 하지만 스승의 권위와 스승이 어떻게 뭐 잘못될 것 같다, 스승이 뭐 스승에게 이런 식으로 의문을 제기했다가는 뭔가 좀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는 식의 태도를 골퍼들이 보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되면 그 새끼 그냥 잘라버리고 다른 사람한테 받으면 돼요. 세상에 돈 준다는데 안 가르쳐 준다는 사람 없을 거예요. 예. 그런 사람이 있다 해도 굉장히 드물 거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상 골넌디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프로 애들에게 프로님이라는 단어를 붙이지 말아야 해. 왜 붙이지 말아야 되냐면, 프로님이라고 했을 때 걔네들이 권위의식에 빠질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그 새끼들이 이렇게 주댕이가 이렇게 나와갖고 지가 엄청 잘난 줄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프로님이라는 얘기를 하지 않는 게 최대한 걔네들의 권위의식을 뺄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라는 거죠. 그 다음에 니네 레슨 프로놈들, 니들 필드 레슨 나가면 니가 공을 치지 말어. 니 공 치라고 필드 레슨을 하는 게 아니잖아. 거기 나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힘드니까 그 사람들한테 필드 레슨 해줘야지. 왜 니가 공을 치고 있냐고. 왜 니가 공을 치고 있어. 나가갖고 니 백 빼고, 레슨 받는 사람의 백만 딱 들고서 니가 캐디 역할 하면서 여기선 이렇게 쳐요, 저기선 저렇게 쳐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거지. 왜 니들이 공을 치고 자빠졌냐고. 거기 또 같이 나가지도 마요, 필드 레슨을. 그래서 여러분들 필드 레슨을 한번 그 비싼 돈 주고 레슨비 내야지, 골프 장비 다 내줘야지, 이렇게 하고 와서 갔다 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배운 거는 하나도 없고 괜히 나가갖고 돈만 날리고, 이게 지금 뭐 하는 건 거야? 저 새끼 공을 치게 해줬나, 내가 진짜 이 돈으로 차라리 진짜 맛있는 걸 사 먹었으면 이거보다 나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셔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그 사람들에게 막 이렇게 막 뭐 배우려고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열심히만 하신다면 골프는 금방 늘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자기에게 잘 가르쳐주는 그런 레슨 프로를 만나는 것도 본인의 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복을 최대한 조금 이끌어낼 수 있는 건 본인이 알아야 그것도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는 건 레슨을 아예 받지 말아라 라는 얘기가 아니라, 레슨을 받을 거면 이왕 알고서 좋은 사람에게 받아라. 그리고 세상에 좋은 레슨 프로 정말 많다. 정말 많지만 나쁜 놈들이 많으니 그 나쁜 놈들을 피해가는 방법을 골넌디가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레슨을 꼭 레슨이 무조건 필요 없다라고 골넌디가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현재 빙신같이 가르치고 있는 레슨 프로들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본다면 조금 더 자각해서 자신이 뭘 잘못하고 있는지 자각을 하고 자아성찰을 해서 잘못된 점은 바로잡고 지금 현재 모시고 있는 그 회원님들에게 좀 더 최선을 잘 다할 수 있도록 본인의 지식과 지혜와 이런 것들을 좀 쌓아가서 지금 현재 가르치는 분들에게 조금 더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